꼭 기억하십시오. 수월한 곳을 느끼기만 하면 곧 힘을 얻는 곳입니다. 이것도 굉장히 자주 이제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. 예. 힘을 더는 곳이 힘을 얻는 것이다. 예. 공부를 하면서 힘이 덜어지는 그런 때가 오면 그것이 곧 힘을 얻는 곳이다. 저는 매번 공부하는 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지만 흔히 말을 들으면 재빨리 이해해버리고는 대개 소홀히 여기고 기꺼이 일삼으려 들지는 않습니다. 예. 우리가 이제 보통 이 불법을 공부하는 분들은 불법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막 이 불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적인 이해가 생기면 아, 그게 이런 거지. 스님의 말들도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저도 이제 초반에 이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쭉쭉 해나가다가 내 생각에 꽉 차가지고 다른 스님들의 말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별로 잘난 것도 없으면서 아, 그래, 불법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지. 그래, 이게 맞아. 네, 이제 그런 지적인 이해를 어떤 자기의 만족으로 삼고 했는데 이 공부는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. 이 공부는 우리가 불교의 교리를 얼마나 알았느냐, 그것으로 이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 도움을 얻었다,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이 공부는 정말 그 모든 불법을 이해하는 그 이해가 나온 그 바탕을 철저하게 우리가 깨닫는 것이기 때문에, 예. 근데 이제 스님께서 어쨌든 간에 그렇게 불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면 대개는 그런 식으로 이제 그냥 아니, 내가 아는 얘기하고 슥 흘려버리고 기꺼이 나의 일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 공부를 내가 정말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스님께서 저렇게 간곡히 말씀하시는데 내가 한번 마음을 다해서 이 공부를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. 거사께서는 시험 삼아 이와 같이 공부해 보십시오. 열흘 정도만 지나면 곧 수월한지 수월하지 못한지, 힘을 얻었는지 힘을 얻지 못했는지를 스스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정말 전심을 해서 마음을 다해서 한번 믿음을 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제 말이 허튼 말인지 그렇지 않은지 스스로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.